방금도 서로 심리가 한 30번 왔다 갔다 했어. 쓸까 말까 쓸까 말까 했는데 제 얘기를 할 수 있어. <laughs> 태권을 따라요. <clears throat> 아, 뭐야. 되게 멋있게 나타나네. 그렇죠. 와, 엄마. 슬라이딩? 우. 거의 페이크였습니다. 벽으로 가자. 이건 좀 에바다. 이건 좀 에바지 않습니까? 하이! 아! 하이! 걸렸죠? 와, 이거 왜 안 맞노? 슬라이딩? 꿀밤. 나 다른 게 날랐다. 뭔데? 에양스. 아니. 아! 이걸 걸지 말았어야 되는데. <coughs> 플라자세 잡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건 설마 자꾸 똑같은 걸 몇 번 맞는 거지? 아니!
Round 4. Fight.
뭐죠? 뭐죠? 와. 하이!
아! 와, 진짜 이거, 와, 진짜 이거, 와. <laughs> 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콧물 나, 씨. 안 되겠어. 진짜 레아 쓸 때까지 내가 한번 해본다. 야, 김치 레아 꼭 막는다. 꼭 막고 말겠어. 이 가위바위보에서 지금 몇 번 지는 거야, 씨. 이건 말이 안 돼. <laughs> 오, 김치료야. 싸먹을 수 있을까요? 이번에 성공한다, 진짜. 1승 6연패 했어, 지금. 걸렸죠? 꿀밤. 아, 뭐야. 오, 뭐야. 뭔데? 뭔데? 이런, 씨! 오, 뭐야, 씨. 성공! 어! 아, 멀리서 맞으면 플래싱이야? 아, 나 진짜 돌아. <laughs> 씨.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냐고. 와, 진짜 이거 좀 에바세면 아니야, 씨? 아이씨. 해양스. 한 방이다, 씨. 해양. 인척하면서 개다리. 하이! 죽었어. 에양. 토하다. 아니. 아! 나. 나. 중단. 나도. 날먹. 실패. 제길. 중단. 하단. 하단. 중단. 하단. 말하는 대로 하는 거 하나도 없었지, 방금. <laughs> 입딜이라고 합니다. 입딜. 입으로 상대 혼란시키는, 뭐야, 이거. 방금 뭐, 뻑큐야, 맞아. 상당히 움직이 거시기한데?
하이! 하이! 차! 이겼어, 드디어. 야, 6연패 뒤에 한번 이겨보네. 여기 사이토 방입니까? 네? 사이토님 방이에요? 뭐라도 말 좀 해봐. 내가 이렇게 멋있게 이겼으면. 사이토님이 이겨. 와, 역시 막, 와, 역시 사이토님 기본기. 와, 내가 이기면. 그래도 내가 이겼어. 영혼은 한강에 두고 오셨나? 여기가 언제부터 캐주시 대기, 여기가 왜 캐주시 대기방이야? <laughs> 뭔 소리야 이건 또, 씨, 미쳐버리겠네. <laughs> 아. 와, 막았어. 아! 야! 레드. 그럴 줄 알았죠. 블레싱이 있고요. 야, 진짜 이거 좀 에바 세바다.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거, 씨. 배 아프고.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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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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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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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아, 자, 자. 걸렸죠. 바닥 쓸기. 아, 씨. 뭐 하시는 거죠? 뭐 하시는 거죠? 하단, 중단, 슈돌, 레아, 레아. 에이씨. 자, 선생님 아닙니다. 선생님 아닙니다. 이럴 수가, 씨. 자, 자. 오, 나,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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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노. 야, 이씨. 이건 중단이다. 아니, 이거 뭐요, 이거 도대체.
에양 슈돌? 선생님? 저 죽었나요 혹시? 인디게임 수준 보소 진짜. 아이. 캐릭 바꾸십니까? <laughs> 야, 12승 6. 6승 12패. 15선 가시죠. 15선. 15선. 15선입니다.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선생님께서는 3승 남으셨고 저는 9승 남았네요. 별로 안 남았네. 별로 안 남았어. 별로 안 남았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캐릭터 뭐지 근데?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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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9승만 하면 돼. 9승만. 집중하면 할 수 있어. 그치, 되게 못생겼다 진.
Round 1. Fight.
뭐야, 왜 초풍인데 번개 소리가 안 나? 슈돌? 말이 됨? <clears throat> 아싸. 선생님? 뭔가 다 하면 큰일 나. 후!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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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돌! 슈돌? 와, 이거 진짜 저 윤회인지 뭐시기인지 걸렸다. 안 돼. 레아! 안 썼죠? 하하. 초풍. 안 돼. 0.5초 사이에 이렇게 상황이 레드, 아! 안 돼. 걸렸습니다.
나니 걸리면 망한다. 오! 뭐야? 설마 진짜 이건 좀 에바다. 와. 죽어? 에라이씨. 아, 아까 저거 왜 안 맞았어? 와, 방금 선생님? 허이? 아니네. 이거 뭐야? 이거 왜 나가 이거 갑자기? 와, 이거 좀 억울.
KO. Round 4.
억울하다 이게 진짜. 나니요? 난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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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요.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횡치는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초스카이 염두하고 레아! 그 타이밍을 뺏어버리겠습니다, 제가.
Final round.
어이, 쉣. 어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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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떻게 알았지? 이거 들켜야 된다고? 이럴 수가. 럴수, 럴수, 이럴 수. 알았어. 치구 원원. 치구 원원. 그렇다면 내가 또 수가 있지. 아, 진짜 못생겨졌어. 저 뭐야? 닭발인 줄 알았네, 씨. 뭘 잡고 있는 거야? 하여튼 나의 방법은 믿음의 조스카이. 레드. 와, 오른잡 어떻게 풀었지? 진짜 보이나? 어떻게 잡기 이렇게 잘 풀어야지?
걸렸어! 김치! 나도 쓸 수 있다고요? 나도 쓸 수 있지, 김치.
Round 2. Fight.
나온다요, 나온다요. 돌아가셨습니다. 어? 살았다.
KO. Round 3. Fight.
나니. <clears throat> 아하. 와, 이거 좀, 설마. <clears throat> 아프다. 하사. <clears throat> 좋았쥬?
Round 4. Fight.
하이. 아야. 아야, 시간 차라니. 시간 차라니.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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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막을 때 왜 그러냐. 촤, 촤, 촤. 한번 잡아주고요. 절대 잡기 안 걸리시는. 와, 안 땄어. 나니? 죽겠어, 설마? 아!
Final round. Fight.
허! 이게 맞는 거야? 그렇지. 타이밍 뺏기. 꿀밤. 아! 너무 과욕이었나? 오오오. 레드. 아이, 젠장. 안 돼. 아니, 아니, 진짜 이거 원 먹고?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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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살아야지. 이런, 씨. 2패. 진한테 1승하게. 이번에 지면 끝이다.
아, 레아 타이밍 진짜 너무 어렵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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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Round 1.
아이고, 가자. 아이고. 아이고, 갑자기 이렇게. 아우. 창. 어? 네? 가만히 있자. 아이씨, 어떻게 해야 돼?
Round 2. Fight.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아, 아프다, 아프다. 아, 오, 쉣. 과연? 하. 진짜 잡기는 어떻게 푸는 거지? 말이 안 돼. 슈돌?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나 방금 흘렸다, 진짜. 와. 진짜 흘렸다. 키보드 안 먹었어. 뭔데, 이거? 이거 뭐죠? <clears throat> 이거 뭐죠?
Round 4. Fight.
아이고, 이거 뭐야? 아이, 야, 이거 뭐, 획을 잡냐? 어허. 설마 했다.
야, 난, 씨, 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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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안 해, 안 해, 안 해, 씨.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에이, 김치래야, 진짜, 씨. <laughs> 에이, 씨. 뭐야, 왜? 아, 잠깐만. 나 다시 싸우기 안 했다? 잠깐만. 설마 되는 거 아니겠지? 에이. 고생하셨습니다. 가위바위보 다 졌어, 결국엔. <laughs> 가위바위보에서 다 졌어. 와.